최근 급격한 계절 변화를 실감하는 요즘이죠. 겨울도 다가오면서 호흡기 감염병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인플루엔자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이 한창인데요. 제주도 질병대응팀 김미야 팀장과 이와 관련해 이야기 나눠봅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주에서도 병원을 찾는 호흡기 환자가 이어지고 있죠. 현재 어떤 상황인가요?
아, 네. 지금 급성호흡기 감염증 환자 발생 상황은 이게 전국과 제주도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감염증 한 표본 감시 결과에 따르면은 팔월 중순에 이게 정점을 찍은 이후에 계속 감소해서 시월 넷째 주 기준으로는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 감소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에 십일월 현재 예년과 유사한 수준이고요. 유행 기준이 팔 점 육 명으로 되어 있는데 이보다 조금 낮아서 독감은 아직 크게 유행은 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네, 인플루엔자, 즉 독감 유행에 대한 걱정도 이 시기에 접어들면 나타나죠. 지역 의료기관별로 예방접종도 이뤄지고 있는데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네. 어, 네. 보통 인플루엔자 유행 시기는 가을부터 시작해서 초봄까지 유행을 하고 있고요. 어, 십이월에서 내년 일월 정도에 이제 정점을 찍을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독감 접종 같은 경우에는, 어, 접종을 하고 약 이 주 후에 면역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어, 한 육, 어, 이 주 후에 면역 효과가 나타나서 한 육 개월 정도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에 예방접종을 하면 유행 시기인 십이월부터 이렇게 충분한 보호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그래서 국가 예방접종 지원 대상을 십삼 세 이하 어린이, 그리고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이 해당이 되고, 그리고 우리 도에서는 우리 도 자체 예산을 투입해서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국가유공자, 그리고 사삼 희생자와 유족자, 그리고 등록장애인, 우리 감염 취약시설에 계신 거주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종사자, 면역저하자까지 포함해서 무료로 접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그의 접종을 원하는 분들이 계시다라면 이렇게 가까운 병원에서 유료로 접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병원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었고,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어, 비용이 이렇게 발생하는 걸로, 어, 조-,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 독감, 그러니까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의 효과가 정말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떨까요?
네. 어, 네. 사실 독감 백신도 그러하고 모든 백신이 백 퍼센트를 예방하지는 않지만 이게 접종을 하게 되면은 이게 심각한 합병증이라든지 그리고 입원, 이게 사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린이라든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독감에 취약하기 때문에 그 예방접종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예방 중요하겠습니다. 그런데 예방접종 후 나타나는 이 이상 반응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음, 네. 우리 그 대-, 어, 독감 예방접종 후에 이상 반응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가벼운 증상에 그칩니다. 그래서 주사 부위가 조금 붓는다든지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발적이 된다든지 하는 통증이, 그리고 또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미열이라든지 근육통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는 있는데 이런 증상들은 면역 반응의 어떤 한 과정이고 보통 이, 삼 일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어, 고열이라든지 심한 두통, 호흡곤란 같은 심각한 증상이 있다라면은, 어, 즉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상 반응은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어서, 어, 예방접종으로는 효과가 훨씬 더 이득이 훨씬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와 함께 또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도 진행되고 있죠. 현재 코로나십구 접종 상황 어떻습니까?
어, 네. 지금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공고 대상이면서 무료로 접종을 지원하고 있는데 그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그리고 감염 취약시설에 있는 입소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의료기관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사실 겨울철에는 이렇게 코로나십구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할 수 있어서 이렇게 고위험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꼭 예방접종이, 어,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특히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 방문으로 이렇게 코로나십구 예방접종과 독감 예방접종을 동시에 맞을 수 있어서 조금 더 편리하고 이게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직도 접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라면 예방접종에 적극 참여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